오랜만에 는 맞는 것 같네. T92가 아닌 가성비 최강인 9tier 자주포로. 얘가 어떻게 보면 DPS가 더 좋죠. 맞나? 모르겠다. DPS가 T92가 높나 얘가 높나? 아니지. DPS는 실제로 맞췄을 때 가정이지 T92는 안 맞잖아, 따지고 보면. 뭐 맞아야 뭐 DPS가 의미가 있는 거지. 효율은 얘가 더 좋겠죠? T92보다. 장전 속도, 명중률, 데미지는 뭐 비스무리야, 좀 딸린다마는 뭐 그 정도는 뭐 의미도 없는 수준이고. 건방져. 아! 크흠. 건방지긴 한데 잘 안 맞네. 이럴수가. 360도 안 돌아가죠. 포타. 장전 되게 빨라 확실히. T92는 아직도 장전일 텐데. 뭐야, 채팅창 어디 갔어? 귀찮으니 패스. 스팟 안 뜨나? 얍! 수고! 와이씨. 직격이 안 뜨는 게 좀 아쉽다잉. 아야야야. 걔도 도움 피해줬으니 됐어요. 확실히 좋은 거는 T92보다 한 배 이상 빨라. 진짜 빨라요. 장난 아니게 빨라. 금방금방 가. 되게 빨라요. 그리고 장전도 벌써부터 끝나려고 하는 이런 어메이징한 녀석이지. 건방진 라인 메탈 안와. 어우, 직격. 뭐 이렇게 직격이 떴을 때는 T92가 만약에 때렸다면 한 900 정도는 띄우지 않았을까? 뭐 잘 뜨면 1000까지 뭐 그 정도 뛰었을 것 같긴 한데 430이면 뭐 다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? 마무리해. 헐. 님 쩔어요? 1타입 저스! 아, 뭐야. 아이씨. 1타입 노렸는데 왜 저기 떨어지냐. 여기 지원하자. 저쪽은 전부 딸피가 됐기 때문에 이제 내가 따로 케어를 안 해줘도 될 거예요.
여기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나 좀 지원해주고. 저건 다 딸피야 이제 애들. 275. 오. 짜스! 아무나 맞아라. 그렇지! 1타 2피. 이거 포격수 아닙니까? 자주포는 이 맛에 타는 거지. 역시 자주포야. 이 맛에 타는 거지, 이 맛에. 근데 이렇게 해줘도 왜 밀리는 느낌이지? 이상하다. 통곡? 필요 없어. 어차피 못 때려 저가. 각 안 나와요. 자주포가 통곡짜리 못 때려 엔간하면. 야, 근데 얘는 아, 이제 잡았구나. 좀 오래 걸렸다. 어딜 지원할까? T95가 다리를 넘어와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. 의미가 없어. 하도 오래 걸려서. 거리 900. 대충 한 4초 잡아야 되나? 타이밍은 맞는데 각 계산을 잘못했네. 이쪽으로 가는 길이 나는 없는 줄 알았어. 절벽인 줄 알았거든요? 여기까지는 평지였나 보다. 내가 잘못 쟀네. 타이밍은 완벽했는데 길이 없는 줄 알았어. 옆쪽에. 절벽인 줄 알았는데 아쉽다. 스프름 들어갔겠지? 뒤통수 관통각인데. 오, 얘가 더 마음에 드는데. 관통이다 이거. 아, 트랙 맞았어. 아, 여기 들어가야지. 난 여기 쌌거든요? 여기 맞았어, 여기. 이 구충 왜 이렇게 많아 이거. 근데 T92보다 훨씬 좋은 것 같다 진짜. 명중률도 명중률인데 장전이 빨라 상대적으로. 그리고 딜이 유효타가 굉장히 많아요. 유효타가. 아, 이거 1타 3피각인데 이거. 좀만 더 붙어주면 안 되니? 여기 떨궈야 돼. 여기.
짜스! 아이, 까비. 아쉽다. 아, 뭐 아무도 못 들어. 너희들 골탄이지 다들. 골탄 보소? 좀 뚫어라. 고폭은 누구니? 코멧. 아, 그럴 수 있어. 확실히 9tier가 홀 좋네. M5355가 효율적인 데미지 딜링이 가능해서. 와, 딜 넣은 것 봐. 첫 판인데 이거. 어우, 효율적인 딜링 보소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확실히 좋네요. T92보단 9tier가 좋다. 이거 203mm. 203mm라서 효율이 좋아. 고어 메달. 범버 다이어? 아, 이게 포격수지. High caliber. 좋아 좋아. 홀랐네 얘가.